후라이로 되는 거예요. 당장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는 것, 이 길들이 내 미래의 행복을 보증하는 거라 그러면 결국 뭐 직장에 남아있으면 직장에 남아서 한직에서 자기 모멸감을 느껴가면서 지금 내가 살아갈 길이 너무 팍팍하니까 나는 마음의 지도도 나침반도 그릴 시간이 없다. 그럼 그렇게 계속 살아가면서 그 현실 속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내 스스로 어떤 순간에 고통을 내가 스스로 감내하면서 나의 길을 찾아놓는 게 좋지. 그러니까 동물이잖아요. 동물, 움직일 동이잖아요. 움직일 동물, 식물하고 다르게 움직일 동은 움직임이 없으면 죽은 거예요. 심장도 움직임이 멈추는 순간 죽은 거고, 우리의 모든 것들 혈액도 움직임을 멈추는 순간 죽은 거고, 내가 움직임을 갖다가 만들지 않으면 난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이 움직임을 만들 수 있는 에너지가 바로 체력이잖아요. 이 에너지를 갖다가 가지지 못하게 되면 내가 기본적으로 동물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인간이 가지고 있는 특징에 대해서 발현할 수 없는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오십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핵심이 된다고 하면 바로 체력, 운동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는 부분. 운동이라는 건 활동이겠죠. 활동을 하는 에너지를 가지는 부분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게 있어야지 사실은 이 뇌 회전이 빠르게 돼요. 그래서 예전에 정운찬 총리께서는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이들을 가르칠 때 우리나라는 지덕체를 얘기하는데 그분은 체덕지로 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체력이 기본적으로 바탕이 돼야지 지식을 습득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덕을 습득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모든 게 기본이 체력이라는 걸 갖다가 어렸을 때부터 애들한테 주입시켜주지, 그래야지 애들이 커오면서도 그 체력을 바탕으로 덕과 지를 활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십에 딱 그래요. 체력이 기본 바탕이 안 되면 지식을 습득할 수도 없고 누군가한테 덕을 베풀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갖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체력이 가장 기본 바탕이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더 강조해 드립니다. 나침반은 하나의 북쪽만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북과 남이 딱 방향이 해지, 내가 좌측으로 가냐 북측으로 가냐 남쪽으로 가냐 서쪽으로 가냐를 갖다가 판단할 때 그게 판단력이 되는 건 이 나침반은 계속 한 곳만 가리키는 거예요. 북쪽만. 그러니까 마음 안에 한 곳만 가리키는 기준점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설명한다면, 나, 나한테 가장 중요한 건 사람에 대한 배려다. 나한테 가장 중요한 건 돈이다. 나한테 중요한, 가장 중요한 건 일이다. 이게 바로 나침반이 되는 거예요. 이 나침반은 북쪽만 가리키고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 가야 될 길이 북쪽에서 약간은 서쪽으로 조금 이동한 거리로 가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방향을 잡는 거예요. 아, 돈과 행복과 이 방향 사이로 내가 설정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나침반이 북쪽을 가리켰으면 아, 이쪽에 행복이 있다고 하면 이 사이로 해야 가겠구나. 그래서 나침반은 방향을 설정하는 거예요. 인생의 방향을. 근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런 기준점이 없어 봐요. 그럼 그 사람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어떨 때는 돈 중요하지, 어떨 때는 행복 중요하지, 어떨 때는 욕망이 중요하지. 이러다 보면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나아가야 되는데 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나아가질 못해요. 그래서 나침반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 건가에 대한 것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을 때 그날 그날에 내가 나아갈 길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도는 뭐냐면요. 내가 내 인생이 오십에 내 인생이 팔십삼 세까지 살아간다 그러면 자, 팔십삼 세까지 큰 로드맵을 그려줘야 돼요. 내가 어떻게 걸어가겠다. 내가 그동안에 가왔던, 살아왔던 인생에 사십, 오십까지 살아왔던 인생을 이렇게 딱 복귀하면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건가의 방향의 길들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 지도를 그려주고 있어야 돼요. 나만의 지도를. 근데 대부분의 나이 오십이 넘고도 남의 지도를 가지고서 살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서 나만의 나침반, 기준점 있는 나침반을 가지고 그 방향대로 쭉 걸어가면서 어느 정도의 타임 스케줄에 맞춰서 속도를 맞춰서 나아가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건 마음의 지도를 가지고서 그걸 판단하고요. 이 두 가지가 그래서 있어야만이 마흔 이후에 개인의 길들을 갈 수 있는 겁니다. 그 이전까지는 그 나침반과 지도 없어도 같이 따라가면 돼요. 회사가 데려다주는 회사가 뭐 백이십삼 번 버스라면 회사에 타고 있으면 백이십삼 번이 목적하는 목적지까지 그냥 가요. 근데 개인이 나와서 혼자서 걸어가다 보면 내가 어떤 방향으로 어떤 속도로 가야 되는가를 내가 설정해야 되고 어떤 길로 가야 되는가를 내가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마흔 이후에는 자기만의 나침반과 마음의 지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흔까지는 남의 지도 가지고 <clears throat> 남들하고 같이 그냥 쭉 가면 돼요. 근데 오십 이후에는 길이 없어요. 이게 저는 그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경제가 발전해 오면서 어느 정도 발전해 올 때까지는 남의 거를 쫓아가는 미투 전략만 가지고서 쫓아왔잖아요. 근데 이 미투 전략을 쫓아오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의 수준이 올라오니까 그 위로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 위로 치고 올라갈 때는 뭐가 필요하냐면 창의적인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오십 이후에 바로 창의적인 것들이 나의 마음의 지도예요. 내가 이때부터는 다른 사람들이 그려준 지도를 보고 가는 게 아니라 내 지도를 보고 가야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지도가 그려져 있지 않아요. 오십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그래도 마흔까지 삶은 정형화된 지도가 있어요. 사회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오십 이후에 흔히 말하는 콩나물 세들이 오십 이후에 살아가는 데는 지도가 그려져 있지 않아요. 아무도 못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예를 들어 생각할까요? 국민연금 어떻게 될지 알아요? 몰라요. 그럼 인간관계, 핵가족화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경제구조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우리가 살아온 마흔까지는 가정을 이루고 회사를 들어가고 이런 기본적인 툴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부터는 길이 없어요. 길을 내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마흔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십이 됐을 때는 꼭 자기만의 마음의 지도가 있어야 되고요. 자기가 가야 할 방향을 알 수 있는 자기만의 나침반이 꼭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그래서 강조하는 겁니다.
당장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면은 후라이로 되는 거예요. 당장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는 거, 이 길들이 내 미래의 행복을 보증하는 거라 그러면 그렇게 가세요. 근데 지금 흘러간 대로 흘러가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아까 말한 후라이가 되는 길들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 알을 깨고 나와야 돼요. 자기 스스로 알을 깨고 나와야지. 그 알을 깨는 방법이 뭐냐면 내가 말한 나침반과 지도예요. 마음의 지도. 이게 깰 수 있는 도구란 말이에요. 그거 없이는 못 깨는데요, 여러분들? 못 깨요. 그거 깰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아, 그럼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서 살아야죠. 그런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굴욕을 정-, 당해가면서 살아가야 되겠죠. 그렇게 안 살면 어떻게 생각하느냐? 결국 뭐 직장에 남아있으면 직장에 남아서 한직에서 자기 모멸감을 느껴가면서 계속 버텨야 되고, 아니면 재취업해가지고 계속 재취업, 재취업, 임시직을 재취업한다든지 그렇게 살아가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생계형 창업해가지고 거기에 억눌려가지고 거기에 또 시간을 붙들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살아가고, 그러니까 그 속에서 그냥 살아가는 것들이 선택사항이 아닌데 혹자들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택사항인 듯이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선택사항 아닙니다. 제가 퇴직 후 오 년 동안 해보니까 이거 절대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쪽으로 내몰리는데 어느 순간 시점이 되면 지금 내가 살아갈 길이 너무 팍팍하니까 나는 마음의 지도도 나침반도 그릴 시간이 없다. 그럼 그렇게 계속 살아가면서 그 현실 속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가고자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선택하지 않으면 남이 선택해 준 길대로 그냥 쭉 가겠죠. 그러면서 결국은 점점 점점 나락으로 떨어져 가겠죠. 의지적으로 자기가 가야 될 길, 자기 마음의 지도, 자기 마음의 나침반을 가지고서 가지 않으면 가는 길들에는 여러분들이 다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길에는 여러분들이 고통을 수반하는 것들을 견뎌야 되는 거. 그래서 내 스스로 어떤 순간에 고통을 내가 스스로 감내하면서 나의 길을 찾아놓는 게 좋지, 남들이 주는 길들을 계속 따라가다가 더 큰 고통이 계속 무게가 어깨에 쌓이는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는 난 이게 낫다고 생각해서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